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기록이란 돌아볼 때 비로소 빛이 납니다라는 주제로 전라도닷컴 황풍년 편집장과 함께합니다.
한 해살이를 마무리할 시절인데 일이 줄긴커녕 오히려 첩첩합니다. 돌림병이 곧 끝나려니 하며 머뭇대다가 연말이 다가올수록 일구덕에 빠진 겁니다. 지난 주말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와 밀린 일감 탓에 쌓여가는 스트레스를 풀어야겠다 싶어서 오랜만에 가까운 산을 찾았습니다. 단풍으로 이름난 곳 말고 등산객들이 뜸할 것 같은 고만고만한 산이었지만 맑고 푸른 하늘, 아낌없이 쏟아지는 햇살, 사각사각 밟히는 낙엽에 취해 산 아래서 달고 온 시름을 잠시 놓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눈에 담아만 가리라 했는데 어느 순간 저절로 스마트폰을 꺼내 사진을 찍게 되더군요. 한번 사진을 찍기 시작하면 좀처럼 멈출 수 없습니다. 이것저것 붙잡고 싶은 풍경이 자꾸만 눈앞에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찍은 사진을 정리하려고 전화기를 열어보다가 새삼 놀랐습니다. 이 작은 기계 안에 너무나 많은 사진과 동영상이 담겨 있는 겁니다. 온갖 행사 장면, 가족 여행, 친구들 모임, 가슴 아픈 사고 현장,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은 사람들의 얼굴과 지나온 도시들의 전경이 다뿍 들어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전화기에 있는 카메라 기능으로 언제든지 마음대로 사진을 찍고 영상을 만들 수 있다는 건 생각할수록 경이롭습니다. 우리 모두가 현재를 기록하고 있고 예전에는 상상도 하지 못할 만큼 방대한 기록을 갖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전화기 안에 앨범을 열고 그동안 찍었던 사진을 하나하나 들여다보는데 그 사진을 찍었던 순간들이 생생해졌습니다. 아, 여기서 오래오래 변치 말자고 다짐을 했는데 그 막막했던 순간에 이분들이 나를 도와주었는데 저 병원에서 무사히 퇴원만 하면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았지. 내년에도 이 섬을 구경시켜드려야지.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고 지난날의 저를 돌아보게 했습니다. 그리고 엇갈린 우정을 아쉬워하고 시들어버린 열정을 반성하고 무심하게 돌아선 관계들을 그리워했습니다. 글을 쓰고 사진을 찍는 것도 나중에 돌아보기 위한 기록인데 과연 스마트폰은 언제 어디서든 새로운 기록을 무한정 만들어낼 수 있는 편리한 기기입니다.
그런데 너무 많이 찍게 되고 금세 지울 수 있다 보니 사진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시골 마을 집집이 벽에 붙은 액자 사진과 두툼한 앨범의 사진들은 세월 따라 누렇게 뜨고 하얗게 빛이 바래가지만 더없이 소중한 기록입니다. 날마다 들여다보며 자식 손주들의 안녕을 빌고 지난 날을 돌아보는 어르신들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디지털이든 아날로그든 기록이란 돌아볼 때 비로소 빛이 납니다.
황풍년 편집장은 전라도 곳곳의 마을 풍경과 땀 흘려 일하는 어르신들을 기록하는 토종 잡지 전라도닷컴의 편집장 겸 발행인입니다. 또한 전국 지역 출판인들의 모임인 한국지역출판문화잡지연대 대표로서 해마다 지역 책들의 한마당 한국지역도서전을 열고 있습니다.